오늘은 제 밭을 전반적으로 돌아보면서 전지전정한 곳과 청태가 낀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지전정한 부분은 그것이 경쟁질에서 뺀 건지 아니면은 중첩질에서 뺀 건지 아니면은 도장질에서 뺐는지 하수질에서 뺐는지 그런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부분은 경쟁질에서 뺀 부분입니다. 지금 그 수액이 흘러나오니까 파리 두 마리가 지금 앉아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도포제를 발라야 되는데, 지금 저 옆에 이거는 이제 중첩질에서 뺀 부분인데 여기는 도포제를 발랐는데 아마 요거는 빼놓고 한 것 같습니다. 맨 첫 번째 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가 끝입니다. 지금 이것이 화상병을 입은 자리입니다. 이 화상병이 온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지금 요 밑에 이 부분이 경쟁지였는데 아마 경쟁지의 그 범위가 한 이 정도 됐겠죠? 이제 이거를 사실은 줄을 저 끝을 매가지고 저리 올려 붙였었습니다. 저 위로다가.
저기다가 이제 주로 올려 매다 보니까 이게 수관이, 수관이 아마 하중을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 가지의 끝이 여기인데 지금 진압벨처럼 쭉 붙여서 들어갔습니다. 지금 꽃이 움직여 가지고 꽃눈이 지금 이렇게 통통해졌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에, 지금 진해발처럼 아, 이렇게 가지를 신초를 둔 것을 보실 수 있죠. 자, 또 다음 가겠습니다. 이 부분은 중첩지를 뺀 부분입니다. 지금 요 가지, 요 가지 밑으로 굵은 가지가 있어 가지고 중첩지를 뺀 자리입니다. 지금 이 가지를 보시면 위에도 사실은 불안병 때문에 제거를 한 자리고, 이 부분도 불안병 때문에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자리인데, 이러다 보니까 수액이 전부 다 이쪽으로만 흐른 겁니다. 이쪽으로만. 그래서 거의 뭐 내가 보기엔 경쟁지가 됐는데, 이 말고는 다른 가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둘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요 밑에서 신초를 제가 이래 받은 겁니다. 그래서 이놈이 올해 이제 유인을 해서 꽃눈을 받기로 말하면 내년도부터는 착과를 시킬 수 있을 가지로 보입니다. 지금 이 가지를 보시면 지금 매우 거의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지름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, 저 가지와 이 가지 사이에 그늘을 지워서 중첩지 차원도 있고, 저 위에 가지를 보면 반드시 나갈 가지입니다. 그래서 아, 이 밑에 이 가지를 뺀 것입니다.
여기 이 가지도 에, 이 위에 가지에 에, 중첩을 이루어서 뺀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 가지도, 이 가지도 여기 위에 가지에 그늘 속이 있기 때문에 에, 뺀 자리입니다. 지금 이 가지, 이 자리도 에, 이 위에 가지하고 옆에 두 가지가 다 중첩을 이루어서 뺀 자리입니다. 지금 이 자리가 에, 옆에 가지와 중첩을 이루고 이, 이 가지하고도 중첩을 이루기 때문에 뺀 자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이 자리도 위에까지 밑에 두 가지 또 이 가지 중첩을 이루는 곳이기 때문에 뺀 자리입니다.
예, 지금 이 자리도 예, 위에 가지와 중첩을 이루기 때문에 뺀 자리입니다. 지금 이 자리도 아, 위에 가지하고 중첩을 이루어서 뺀 자리입니다. 지금 이 자리도 사실은 이 가지와 이 가지 사이에 중첩을 이루기 때문에 뺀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 가지를 보시겠습니다. 이 가지는 거의 한 십, 한 일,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굵은 가지인데 지금 이 가지거든요. 가지인데 지금 주간에서 경쟁을 붙었던 자리입니다. 이 자리가. 그래서 경쟁지는 반드시 빼야 됩니다. 그리고 전지를, 전지목을 저희 식구가 제 주워놨네요. 이렇게 이제 무대기 무대기 이렇게 해놓으면 제가 십육 일 날 음성기술센터에서 아, 말하자면 파쇄기를 임대해다가 아, 파쇄를 할 것입니다. 이제 무대기 무대기 있는 곳에 이제 서서 집어넣기만 하면 됩니다. 아주 넣는 것도 재미있고, 지금 여기 이제 이거는 뭐 일반 대목이 됐는데, 일반 대목이지만은 에, 수세가 강건합니다. 지금 여기 세 군데를 제가 뺐거든요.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. 에, 거의 대지를 세 군데를 뺐는데 결국은 에, 지금 신초를 받아서 그 사이간에 에, 말하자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에, 중첩을 이루는 세 나무 가지를 뺀 것입니다.
이것도 중첩질해서 뺀 자리입니다. 여기 두 가지는 지금 통로에, 통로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방향을 저쪽으로 두고 두 가지는 뺀 자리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지금 여기 이제 청태가 이렇게 보이는데, 제가 오늘 이거를 어, 말하자면 소독을 할 생각입니다. 약간의 지금 청태가 껴가지고 이걸 그냥 두면 이제 사과 꼭지까지 이게 청태가 번지기 때문에 스물단말 물에 십 리터의 양조식초를 원액을 넣어서 살포를 할 것입니다. 이것도 지금 청태가 낀 자리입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불안병이 먹어서 올해 도태시킬 나무로 제가 위서부터 아래까지 다 잘라놓은 자리, 나무입니다. 예, 이 나무에도 청태가 이렇게 보입니다. 청태가 보이죠? 이 밑에도 청태가 약간 끼어 있습니다. 지금 이 나무에도 청태가 보이네요. 이게 습한 밭에는 반드시 청태가 끼기 때문에 삼월 초중순경에 청태 제거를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정상적인 소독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청태 소독은 정규 소독에 저는 범주에 넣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매년 청태 소독을 하는 것은 아니고, 어, 이렇게 청태가 보일 때, 요럴 때 이제 하면 되는 거겠죠. 지금 이 나무에 이 두 군데 대지를 낸 것은 다 아, 위에 가지에 그늘 속에 있기 때문에 에, 뺀 자리입니다.
예, 여기 이 자리도 중첩지를 뺀 자리입니다. 바로 요 밑에 요 가지와 중첩을 이뤘습니다. 그리고 바로 위에 요 가지하고도 중첩을 이뤘네요. 자, 좀 멀리서 보겠습니다. 예, 총기장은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아래 거하고 너무 어, 중첩을 이루기 때문에 에, 위에 거는 당겨줬지만은 에, 유인을 했지만은 밑에 거하고 어, 중첩 범위가 넓어 가지고 뺀 자리입니다. 지금 이 자리는 이 자리는 에, 주간에 경쟁을 붙어가지고 뺀 자리입니다. 이건 경쟁지 차원이고, 요 밑에는 에, 중첩지 차원에서 요 위에 가지하고 이 가지하고 중첩지 차원에서 뺀 자리입니다. 예, 이상 밭을 잠시 둘러봤습니다. 에, 지금 에, 저 앞에 보이는 동네가 갑산 일구입니다. 에, 저희 밭의 위치가 에, 좀 높다 보니까 아, 앞에 동네가 이렇게 밑으로 보입니다. 에, 오늘은 에, 간단히 중첩지하고 경쟁지, 그리고 도포제 바른 부분, 그 다음에 전정목 주워놓은 부분을 돌아봤습니다. 이것은 제가 십육 일 날 파쇄하면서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